자, 십이 번, 아, 십오 번. 일단 십오 번은 일단 이게 절대값이 뭔 소리냐면 일단 이게 이렇게 쪼갤 수 있죠. 그래서 일이랑 마이너스 일 사이에는 이 gx 함수가 마이너스 에프엑스라는 소리고 그 바깥에는 에프엑스를 k만큼 평행 이동한 함수가 gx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가조건을 읽어보면은 이게 a 유극한 값이 항상 존재하고 영 이하다. 그러면 이 gx가 감소한다는 소리겠죠. 증가하면 안 돼요, 절대. 그래야지 미분했을 때 이게 g prime a 플러스라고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t의 최대값이 십삼이다. 이거는 그냥 이따 하면 되고, 이제 f prime이 육이니까 지금 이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감소해야 되는데 영이 이 사이에 있잖아요. 근데 f prime 육이 증가한다는 소리는, 그리고 일단 끝에서 에프엑스잖아요. 근데 이게 함수가 감소해야 되니까 에프엑스는 무조건 이런 느낌이겠죠. 그래야지 끝에서 감소하고, 그리고 이게 g prime a 플러스가 항상 존재해야 되니까 값이 지금 여기 뭔가 끊기는 달라지는 지점이 약간 특이점이니까 미분을 해볼게요. 그럼 f'이랑 마이너스 f'이 되잖아요. 근데 항상 영 이하인데 만약에 이게 음수라 치면은 이게 갑자기 플러스로 바뀌잖아요. 즉 둘이 부호가 반대인데 플러스가 나올 수 없으니까 이 끊기는 지점에서 기울기가 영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 이게 지금 에프엑스 함수예요. 그래서 여기가 영. 그러면 이 조건을 이용, f 영이 육인 걸 이용해서 최고차항 계수를 할 수 있죠. 왜냐? 미분하면은, 아 이게 아니고 미분하면은 이차 함수가 되는데 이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게 그 뭐냐 최고차항을 필요하면은 지금 이게 삼피잖아요. 그래서 거리 곱해주면 여기가 육인데 삼피 곱하기 일, 이게 일 곱하기 일이니까 이게 육이라 하면 p는 마이너스 이겠죠. 그래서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이인 걸 구할 수 있어요. 이제 거리곱은 꼭 알아야 될 수학투 스킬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거리곱 모르면. 어쨌든 근데 몰라도 되긴 한데 어쨌든 그냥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이인 걸 구했으니까 이제 그 다음 이제 k만큼 올리는 게 약간 중요한데, 일단 여기서 이제 함수가 끊겨지잖아요, 이게. 그래서 근데 이 극한값을 중요한데 극한값 중요한데 이게 이게 여기 여기 f 마이너스 에프엑스일 때 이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고 여기서 이제 함수값이 갖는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근데 이게 만약에 이게 같으려면은 지에이 플러스랑 지에이가 같아야 돼요. 따라서 일일 때는 지일 플러스랑 지일이랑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지일이 마이너스 에프일이고 지일 플러스가 에프일 플러스 케이겠죠, 여기서. 그래서 이 같으려면 에프일이 마이너스 이분의 k. 근데 에프일이랑 에프 마이너스 일은 같을 수 없으니까 여기서 이제 연속이 돼서 지엑스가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죠. 이래서 그래서 일단 에프일을 마이너스 에프일이 마이너스 이분의 k인 거 구했고, 구했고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마이너스 일에서는 불연속이어도 돼요. 왜냐? 함수가 원래 이렇게 에프엑스 플러스 k가 이렇게 있었고 마이너스 일, 일에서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이거니까 여기는 왜 뚫려도 되냐면은 일단 여기 a가 여기서 계속 감소하다가 여기서 기울기 영 되는데 어차피 여기서 지에이가 여기 있고 지에이 플러스는 여기 이렇게 a 플러스 우극한이니까 여기 함수가 똑같기 때문에 따라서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겠죠. gx 함수가. 그래서 우극한에 있는 게 중요하죠. 만약에 이게 여기 있었으면 함수가 달라졌을 거예요, 아마도. 어쨌든 이제 지엑스가 이렇게 있고 계속 이렇게 있겠죠. 삼차함수니까. 근데 이제 나조건에서 이제 나조건 쓰면 지엑스가 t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최대값이 십삼이니까 여기서 지금 함수값이 존재하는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쭉 직선 그으면 여기서 이제 십삼이라는 소리겠죠? 그래야지 여기에서 최대로 두 개로 만나니까. 즉 이게 뭔 소리냐. 근데 이게 지금 마이너스 에프엑스 그래프잖아요. 그 F 여기서 마이너스 일이고 즉 여기 함수값이 마이너스 십삼이라는 소리겠죠. 오케이. 그럼 이제 다, 다 구했죠. 여기는 이제 삼차함수 비율관계로 이게 에프엑스니까 삼차함수 비율관계에 의해서 영, 마이너스 일, 영, 일, 여기는 이겠죠, x좌표가. 그리고 이 삼차함수 높이 차이 공식 이분의 최고차항에다가 절대값에다가 간격의 세제곱 곱하기 팔 합치면 사가 나오니까 아, 팔이네, 팔. 팔이 나오니까 이게 일이니까 따라서 이 높이 차이가 팔이기 때문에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k가 마이너스 십삼에서 더하기 팔을 해주면 마이너스 오, 따라서 k가 십인 걸 알 수 있죠. 이제 에프 이분의 일은 그냥 여기서 마이너스 십삼이니까 여기 함수값이 거리곱을 해주면은 마이너스 일을 이 중근이니까 이분의 일이랑 거리가 이분의 삼, 즉 사분의 구에다가 지금 에프 이분의 일을 구하는 거예요. 사분의 구, 아니 최고차 먼저 곱하고 사분의 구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아니다, 여기가 이니까 거리도 이분의 삼이겠죠. 이분의 삼. 여기다가 이제 빼기 함수값을 해줘야 되겠죠. 십삼. 예, 이것도 이제 수학투 스킬 그 영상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계산하면은 사분의 이십칠 빼기 십삼이니까 이게 에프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k랑 더하면은 사분의 이십칠 빼기 삼이 되겠죠. 구하는 게. 따라서 계산하면 사분의 통분 십, 십오가 정답이네요. 일 번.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 찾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일 플러스는 여기서 함수가 맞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연속이 아니면은 이 가조건을 만족시킬 수 없어요. 만약에 이렇게 있다 치면은 이 지에이 함수값 G, A가 일일 때 지에이 함수값은 여기 있고 지일 플러스 A 플러스는 여기로 가기 때문에 이 분모가 영이고 분자는 영이 안 돼서 값이 존재 안 하죠. 그래서 일일 때 연속을 찾는 게 중요한 문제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